네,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김호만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은평구를 위해 수고가 많으신 김미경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민의 골든타임을 지키겠습니다. 역촌동 신살동 이동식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은평구에 설치된 자동 심장 충격기의 철저한 관리를 요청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4분, 이 시간은 어떤 의미일까요? 준비한 영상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올라가세요. 자, 가슴 압박하고 아이게 준비.
네, 골든타임은 단 4분입니다. 영상에서 본 위급상황은 은평구에서도 지난 2월 7일 발생했습니다. 급성 심정지 발생 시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면 생존율은 2.1배 높아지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동시에 사용하면 생존율은 약 3배 이상 높아집니다. 연도별 급성 심정지 발생 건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본 의원은 작년 5월 정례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유동 인구가 많고 접근성이 좋은 스마트 쉼터에 자동 심장 충격기 설치를 제안하였습니다. 그리고 부서의 적극적인 도움으로 관내 스마트 쉼터 11개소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본 의원은 지난달 직접 현장에 나가보았습니다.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제47조의 2에 따르면 응급장비를 설치한 자는 해당 응급장비를 매월 1회 이상 점검하고 그 결과를 관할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통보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은평구청은 올해 매칭사업 2,600만 원을 자동 심장 충격기 지원 사업 및 관리 예산으로 편성했습니다. 관리는 잘 되고 있을까요? 수국사 정류소에 위치한 자동 심장 충격기는 작년 12월에 도난당했습니다. 살펴보니 자동 심장 충격기 보관함에 개폐 시 울리는 경보음 선도 빠져 있었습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는 응급장비로 관리 책임자 1인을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은평구 스마트 쉼터 11개소 전체에는 관리 책임자 정보, 소모품 교체 예정일 전부 미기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시설은 충분할까요? 은평의 자동 심장 충격기는 총 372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는 서울 25개 자치구 중 12위입니다. 급성 심정지 환자 발생률이 70대에서 80대가 높게 발생한다는 점을 고려할 때 경로당 내 설치는 꼭 필요합니다. 서울 경로당 3,535개 중 심장 충격기가 설치된 곳은 단 342개, 약 9.6%에 불과합니다. 아쉽게도 은평군의 경로당 설치 건수는 0건입니다.
교육은 충분할까요? 은평구 보건소 4층에 심폐소생술 상설 교육장이 운영되고 있다는 것은 다행입니다만 월수금 오후 2시부터 4시에 교육을 들을 수 있는 인원은 얼마나 될까요? 적극적이고 선제적인 홍보와 교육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쓸 수 있도록 정기적이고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시설, 설치 기준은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우선순위에 따라 최적 입지에 배치하여 어디서나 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누구나 쓸 수 있도록 학생, 직장인 대상만이 아닌 경로당, 아파트 등 국민들에게 찾아가는 교육으로 바꿔나가야 합니다. 아직도 은평구 경로당, 재래시장 등 자동 심장충격기 비치가 필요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자동 심장충격기의 충분한 설치, 정기적이고 효과적인 관리 체계 마련, 전 국민 대상의 교육 확대를 요청드립니다. 47만 은평구민의 안전을 먼저 지키며 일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